내 이번에 이기면은 비둘기님 헌정 짤 내가 그 배너로 받고 내가 방송해야겠다. 이번에 이기면, 이번에 이기면은, 이번에 이기면 비둘기님 헌정 짤을. 자, 아무튼 경기 시작했습니다. 이쪽에서는 보라색의, 어, 보라색의 오크 이천팔 님이시고요.
Scouts reporting for duty.
남쪽에서는 우리 비둘기님의 소방차 스페이스 마린입니다. 이러다가 응던 일기 우승자 시즈플레이어님까지, 시즈플레이어님까지 오는 거 아니야?
Scouts reporting for duty. Scouts in position.
자, 과연 센세의 명예를 지킬 수 있을 것인가? 우리 폭풍카오스 이천팔 선수지만 오늘은 어, 오크로 도전을 해보는군요.
Scouts reporting for duty.
뿌! 이 자리를 마련하려고 비둘기를 열심히 키웠다구.
What is your will?
자, 우리 솜브라 오크 위쪽에서 열심히 어, 깃발을 올려주고, 예, 그레친들 일하고 있습니다.
Orc sighted.
남쪽에서는 아, 게이바 영업하기 시작했어요.
Scouts here.
자, 게이바에서 아, 핑크색 게이바. 아, 여기서 지금 예, 친구들 하나씩 등장하고 있죠?
Position secure.
자, 요게, 요게 소방서고, 소방서 옆, 어, 소방서 옆 게이바.
Scouts here.
자, 여기가 일어나는 거 보니까 오늘 안주가 좀 맛있게 됐나 보네요.
Area secure.
자, 포스커맨들 일단 바로 등장을 해주는군요. 우리 웨이터.
Scouts awaiting orders.
Taking damage.
게이바 오늘, 아, 성황리에 영업되고 있어가지고, 예. 예, 멋들어지네요. 하지만 나는 저 게이바에 안 갈 거야.
Scouts awaiting orders.
<laughs> 나는, 나는 절대 도전 안 해야지. 털리기 싫어. <laughs> 전 섹터 게이자랑.
I command.
<laughs> 자, 일단은 우리의 스카우마린 팀이 다시 한번 더 들어왔습니다.
Scouts awaiting orders.
스카우마린 팀 살짝 들어왔는데, 자, 많이 안쪽까지 들어가지 못할 거예요.
Scouts awaiting orders.
워낙 오크 기지들, 기지들이 전부 다 터렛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오크 입장에서는 이 터렛을, 그러니까 저 터렛이 아니라 스카우마린 팀을 잡아내줘야, 내줘야 돼요.
Scouts awaiting orders. Yes, my lord. Scouts here.
스페이스 마린이 싸우면서 출근할 수 있는 이유는
Taking damage.
Area secured.
어디까지나, 예, 이런 찌라시를 뿌리고 있는 전단지 스카우마린 팀이기 때문에 이 게이바 홍보하려고 이 홍보부 부장들이거든요.
Scouts ready.
이 친구들 스카우마린 팀.
Scouts in position.
이 게이바 이제 전단지 돌려가면서 일단은 그 영, 어, 게이바 영업소에다가 자원줄을 조달하는 그런 홍보 마케팅 팀장들이기 때문에 저 친구들을 잡아내줘서
Marine squad deployed. Protect us to the end.
Yes, my lord.
돈을 좀 말려내주고, 돈을 말리게 된다면은 많은 그 게이바 요원들이 좀 등장하진 않겠죠. 예, 그 상황을 이끌어내줘야 돼요. 그러므로 슬러가보이가 먼저 공격을 들어갔습니다. 자, 깃발 다시 한번 더 랠리 깃발 올라가는 와중에 슬러가들 열심히 교전해주고
Scouts awaiting orders.
Beware the alien, the mutant.
있습니다. 자, 슈타보이와 이, 어, 슬러가보이가 지금 나와주는 다음에 지금 포스 커맨더가 뒤쪽에 있는 우리 소방차,
Today the enemy shall know fear.
What's your order? Marine squad deployed.
예, 한번 출발한 소방차는 멈추지 않아 보이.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 첫 번째 분대, 첫 번째 소방차 일단 등장했고요.
Today the enemy shall know fear. On alert, brothers, the enemy must be nearby.
운전수들. 두 번째 소방차 나와줬습니다.
We are the Emperor's chosen.
예, 두 번째 소방차까지 나와줬고,
This day shall be a glorious one for the Imperium.
We are the Emperor's chosen.
아, 설명이 왜 이렇게 찰지냐고요? 관록이죠. 예, 나이 먹으면 이렇게 됩니다.
Marine squad deployed.
Scouts in position.
<laughs> 귀소름. <laughs> 아, 사람들이 지금, 아, 지금 이천팔 선수 개, 제발 이겨달라고.
Area secured.
아, 내 방송 진짜 게이 방송 내는 거 아니야?
Yes, my lord.
What would you have me do?
자, 아무튼까지 여태까지 비둘기님을 잡기 위해서 여러 도전자들이 있었지만은 엉덩이만 따끔하게 되어진 상태로 이제, 어, 소방차 앞에서 널브러져 있었다고 해요.
At your command. Damage. Yes, my lord.
예, 엉덩이만 열심히 범해진 채로 지금 곳곳에 이제 소방서에서 발견됐다고 하는데, 예, 계속해서 도전자들이 소방서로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Awaiting orders. Awaiting orders. Taking hit.
자, 하지만 우리 소방서 막강한 힘으로, 예, 압도적인 힘으로, 예, 밀어붙여주고 있다는 거.
Heresy grows from idleness. Awaiting orders.
자, 슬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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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좀 딸피에다 위험하긴 한데, 자, 드디어 출발을 하네요.
Fear denies faith.
아, 한 번 출발한 소방, 소방차는 멈추지 않아 보이.
Ever vigilant.
자, 세 번째 소방차 등장했습니다. 자, 거침없이 몰아붙여주고 있네요.
Faith is our shield.
자, 지금 일단은 막아주고 있긴 한데 이거 살짝 간당간당하거든요.
Direct us to the enemy.
<laughs> 아, 자, 지금 제가 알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제네시스님, 스낵파와님, 삼링님, 뭐 후아님 이렇게 곳곳에 어, 하반신이 벗겨진 채로 이제 소방서 앞에서 발견됐다고 했었는데, 과연 이천팔 선수, 우리 이천팔님께서, 우리 폭풍카오스 이천팔 선수께서 과연 이 소방차의
Position secure.
Yes, my lord.
악행을 막아낼 수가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Direct us.
다들 약간 생각하는 게 센세마저 바지가 벗겨진 채로 소방서 앞에서 발견되는 거 아니냐면서,
Begun. My faith is my shield.
Fear denies faith.
아, 에, 살짝 걱정이 되긴 해요.
What is your order?
지금 소방차가 지금 거침없이 몰아붙여주고 있다는 거.
Yes, my lord. What is your order?
오늘 밤 바라본
We stand ready.
저 딜도 너무 처량해.
My faith is my shield.
너도 나처럼 외로운 딜도 달고 사는구나. 아, 씁쓸하다.
Direct us to the enemy.
한 명 한 명씩 이렇게 변싼 채로 발견하게 되다니.
Faith is our shield. Fear denies faith. We are the Emperor's chosen.
자, 오크 쪽 여기는 뭐 핑크색과 보라색의 향연입니다. 센세 다섯 배의 힘으로 저항해주세요. 여기저기서 지금 센세를 응원하고 있다.
Awaiting orders.
While the enemies of the Emperor still draw breath, there can be no peace.
자, 어찌됐든 간에, 어찌됐든 간에 다시 한번 더 중계를 좀 다시 한번 돌아오자면은, 자, 왼쪽에서 지금 다시 한번 더 와베너 지금 깔아주고, 요즘에 이제 운영적인 측면을 해주고 있고, 전방에서 병력들을 보강해주고 있긴 한데, 가장, 아, 여기서 처리를 해주고 있네요. 처리를 해주고 있어요. 슬러가들로, 아, 진작에 이렇게 했었어야죠. 슬러가들로 깃발 자원 조달하는 우리의, 예, 찌라시 부대들, 예, 게이바 찌라시 부대들 지금 이렇게 처리해주면서 깃발 못 먹게 막아줘야죠. 그래야지 지금 스페이스 마린 힘을 뺄 수가 있는 거거든요.
No retreat!
자, 와베너 한 번 더 깔아주면서 일단은 오크 쪽 더블유에이까지밖에 못한 상태. 스페이스 마린 여전히 뭐, 스페이스 마린 기지가 생각해보자면 되게 지금 거의 빈털털이거든요. 예, 정찰, 그러니까 스토브터 계속해서 몰래몰래 잡아내주면서 이게 지금 발전기도 못 올라갔어요. 지금 스페이스 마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만큼 스페이스 마린은 모든 것을 공격으로 밀어붙였다는 거.
On alert, brothers. The enemy must be nearby.
자, 초반부터 빅슈타 하나만 믿고 지금 계속해서 저항해주고 있습니다. 자, 슬러가들이 어그로 끌어주는 사이에 빅슈타들 빨리빨리 무장 들어가야죠. 예, 공격 들어가줘야죠. For the Emperor.
The Emperor protects.
This game is Dildo of War.
Yes, my lord.
Today the enemy shall know fear. The Emperor protects.
Awaiting orders. Ever vigilant.
자, 소방차 쪽에서
Praise the Emperor.
We are the Emperor's chosen.
Beware the alien, the mutant.
소방차 쪽에서 지금 일단은 그래도 나름 지금 뚫지 못하고 있어요.
Yes, my lord.
초반에 굉장히 좀 빅슈타를 빨리 무장을 시켜줬기 때문에 뚫지 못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Faith is our shield.
My faith is my shield.
어, 자원적인 면에서는 지금 거의 양측 다 좀 비스무리하게 돈, 돈을 많이 못 벌고 있기 때문에 예, 계속해서 문 두드리면은 이제 열 번 문 두드리면은 금방 뚫립니다.
This day shall be a glorious one for the Imperium.
요거
Faith is our shield.
On alert, brothers. The enemy must be
Fear denies faith.
게이, 게이 코치 보고 있냐?
nearby. Walk softly and carry a big gun.
Ever vigilant.
세가 코리아가 이러는 거 아니냐고요?
Fear denies faith.
What would you have me do?
설마 워, 설마 세가 본부장님, 그 세가 세가의
At your command. What is your order?
He who stands with me shall
그
Awaiting orders.
be my brother.
과장님께서 과장님께서 내 방송을 보실까? <laughs> 세가 과장님께서 지금 나한테 명함 주고 막 그렇게 하셨는데 내 방송 보고 계시진 않, 않으시겠지? 예, 세가 퍼블리싱 팀 과장님 사랑하는 거 알죠? 우리 함께 가요.
Faith is our shield.
On alert, brothers. The enemy must be nearby.
자, 일단 중앙 쪽에 다시 한번 이제 약간 좀 너무 노느라고 좀 중계를 많이 못하겠는데 약간 미, 어, 미안하지만 어쨌든 간에 어, 게임은 굉장히 좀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중앙 쪽에 요충지 일단 먹어내주면서 아, 여러가지를 생각해 볼 만할 텐데 일단은 빅슈타 세 개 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버텨, 아, 두 기가, 두 기와 슬러가 한 기만으로 버텨주고 있어요. 건물 하나하나 테러링 하는 게 굉장히 좀, 어, 능수능란하거든요.
Praise the Emperor. Praise the Emperor.
지금 이쪽에서는 건물 하나 둘씩 계속해서 처리해주는 게. 예, 양측 다 지금 자원이, 아, 그래도 와베를 빨리 올려주면서 더블유에이에이까지 왔습니다. 스페이스마린 팀 이 tier까지 올라가고 양측 다 굉장히 좀 힘을
Defending objective. Praise the Emperor.
We stand ready.
계속해서 이제 점점 쌓아가고 있어요.
What would you have me do?
Heresy grows from idleness.
In grim deep dark future there is only K. <laughs> 못 참겠다 로빈. 홀리테라 앤 게이바인가요? 자, 자, 이 소방차는 홀리테라 앤 게이바까지, 예, 직통입니다.
On alert, the enemy must be nearby.
멈추질 않죠. 자,
At your command.
heavy bolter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heavy bolter가 달아지는 와중에 오크 쪽에서 준비하는 것은 딱히 뭐가 있지는 않거든요. 아, 나오고 있네요. 아, 워트랙. 예, 그나마 삼백육보다 일단 워트랙이 좀 더 빨리 등장하긴 했어요. 자, 오크 쪽에서 이제 공격 들어갑니다. 자, 스페이스맨의 빈틈을 잘 찌르고 들어갈 수 있을 것인가. 자, 슈타보이 그리고 워트랙 가지고 이제 들어왔는데, 자, 이거거든요.
While the enemies of the Emperor still draw breath, there can be no peace.
이천팔 파이팅, 피에스, 아오지 탄광에 간 삼.
<laughs> 아, 져가지고 아워지 탄광에 끌려갔나요, 삼육님?
This day shall be a glorious one for the Imperium.
자, 여기서 지금 일단 위쪽에서 공격 들어가고 있는데 오크 쪽도 지금 멈추면 안 돼요.
While the enemies of the Emperor still draw breath, there can be no peace.
양측 다 멈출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렐릭 깃발 내려버리면서, 자, 근데 건물 파괴하는 속도는 어찌됐든 간에 오크보다, 오크보다 지금 이쪽에, 어, 소방차가 더 강력하기 때문에 일단 방어는 좀 해주러 왔어요.
My faith is my shield.
그래도 한 분대 정도가, 한두 분대 정도가 아래쪽에서 공격을 하고 있긴 하지만,
Heresy grows.
자, 미사일 런처가 더 많이 달리기 전에 일단은 워트랙으로 최대한 조금 이끌어낼 만한 거 이끌어내줘야 되는데, 자, 이천팔 선수, 이천팔 선수. 아, 이거, 이거, 이거.
Under fire!
유감!
Heresy grows from idleness.
자, 썩은이님 반갑습니다.
센세 지시면 따인 후 아오지 가셔야 할 거 같아요.
Returning to battle.
자, 아, 센세, 예, 아오지로 끌려간다고 합니다. 지금 그만큼 지금 절박한 상황이에요. 예, 벼랑 끝에 지금 몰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거의 기지 코앞까지 들어온 상태에서 워트랙만 일단 뽑아주고 가고 있는데, 자, 오크 쪽에서는 남쪽에 정찰기지까지 지금 들어왔어요. 정찰기지까지 들어왔고, 자, armory를 좀 파괴하러 들어가줘야 될 것 같은데, 자, 그 밑으로는 지금 업그레이드가 안 됐기 때문에 이 슬러가들은 그냥 들어가도 됩니다. 자, 이쪽에서 빅, 아, big man 가지고 원거리 슈, 에, 슈팅을 해주고 있는데, 아, 아파요. 아, 무지하게 아프죠, 지금.
Taking hits.
자, 깃발 자원을 더 많이 벌고 있기는 한데, 자, 그래도, 예, 그래도 워트랙 두 기, 예, 일단은 워트랙 두 기 나와주고, 오크 병력들, 예, 위, 일단 꽤나 좀 쌓아주고 있긴 하거든요. 예, 위쪽으로 올라가서 막아주긴 해야 되는데, 자, 깃발까지 내려버리고, 솜브라 깃발 내려가고요. 솜브라 깃발 내려가고, 자, 요거 부시는데 정말 세월아 네월아 걸리네요. 한 발, 아, <laughs> 저, 저 한 발, 어디 가니? 예, 그래, 파괴시켜줬습니다. 파괴시켜주고, 예, 들어갑니다. 자, 위쪽에서, 자, 이번에는 퇴강로를 차단해주고 교전 들어갑니다. 앞에서 일단 워트랙 일단은 묶어주고, 뒤쪽에서 빅슈타 가지고 원거리 사격해주고 있어요. 지금 포지션 좋거든요? 지금 전투 포지션 아주 좋습니다.
천팔 클마가 보고 있다.
아, 제네시스님, 지금 클, 아, 클, 아, 클랜 마스터가 지금 보고 계시기 때문에 열심히 해줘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제네시스님도 지금 비둘기님한테 <laughs> 아! 이거는 막아냈네요. 예, 이천팔 선수. 자, 제네시스님이 보고 계시기 있었기 때문인가요? 어찌됐든 간에 자존심을 지켜냈습니다. 자, 스페이스마린 소방차 전부 다 파괴됐고요. 자, 소방차 전부 다 중고 매물상에 넘겨갔습니다. 드디어, 예, 게이의 질주를 우리의 이천팔 선수께서 가져가는군요, 승리를. 자, 마지막 게이. 자, 이렇게 이천팔 선, 이렇죠. 가장 취약점은 방어가 전혀 안 된다는 점이 가장 취약점이었어요. 차라리 공격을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한 번 열린 남대문은 멈추지 않아 보이.
아, 아, 그렇습니다. 비둘기님 이렇게 승리, 예, 비둘기님, 예, 드디어 소방차를 멈춘 사람은 이천팔 선수가 소방차를 멈추게 되는군요. 자, 다음 경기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만 쉬었다 들어가죠.